하나님의 말씀 아모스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모스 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쳐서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온 족속을 쳐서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아멘. <clears throat> 오후 설교 제목이 죄악을 보응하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잘 지키고 말씀을 따라 살면 우리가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정말 하나님을 우리가 잊고 산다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지 않겠나, 또 그런 우려를 우리가 아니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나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 나에게 돌을 던졌을 때는 저게 왜 저러나, 어, 뭐 또는 혹시 뭐 딴 데 던질 돌을 나에게 던졌나, 그래서 그, 어, 모르는 상대가 나에게 가하는 고통이나 해로움에 대해서는 어, 느끼는 아픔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런데 나를 가장 잘 알고 어, 내가 가장 많이 사랑했던 사람이 어느 날 나에게 돌을 던지고 어, 나에게 에, 원수로 다가올 때는 그때의 그 아픔은 어떨까요? 말로 이루할 수가 없겠죠. 근데 오늘 우리가 어, 이 장 말미에서도 우리가 잠깐 살펴보셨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구원하시고 어떻게 보호하시고 어떻게 인도하시고 어떻게 은혜를 베푸셨는지 너희들은 너희들의 삶을 한번 돌아보라. 그런데 어떻게 너희들이 감히 이럴 수가 있는가? 택함 받은 백성으로부터 배반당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굉장히 아프셨겠죠. 가장 믿었던 사람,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다 구속할 수 없었기 때문에 특별히 누구를 택했습니까? 이스라엘을 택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택해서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듣고 어, 내 계명을 잘 지키면 너희들을 이 세상 모든 나라에서 제사장 나라로 삼고, 그리고 다른 세상 모든 나라들이 너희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복을 받는다는 그것을 보고 다 내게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택한 백성이었는데, 그 택한 백성이 하나님께 죄를 범했기 때문에 이 장 말미 오늘 우리 설교 제목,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서 너희만 알았는데 그런데 너희가 나를 배신하였으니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이제 보응하리라. 하나님이 잘못됐습니까? 아니면은 이스라엘이 잘못됐습니까? 이스라엘이 잘못됐죠. 자, 그럼 다시 우리가 한번 봅시다. 우리가 살면서 힘든 일을 겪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나에게 환난과 질고가 닥쳐옵니다. 어떡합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잘못했습니다. 내 삶을 돌아보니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군요. 회개합니까? 아니면은 고개 들고 하늘을 향해서 왜 나에게만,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섬겼는데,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어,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어느 쪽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우리가 정말 전자처럼 살아야 되죠. 꿇어 엎드려서 회개해야 되는데 많은 아직까지 믿음이 좀 부족한 분들은 고개를 들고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음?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이러실 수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아프게 했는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별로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자녀를 다 키우지 않습니까? 그 자녀가 아프면 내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내 마음이 탑니까? 안 탑니까? 타죠. 내가 마음이 더 애가 쓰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나의 마음과 똑같은 거죠. 자녀를 키우는 나의 마음과 똑같습니다. 백성이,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 잘못되면 하나님 마음은 더 타시는 겁니다. 아프고 쓰리고. 그런데 그 백성들이 배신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고 그의 전에서 포도주를 마시고 허랑방탕하게 지낸다면, 이 장에 이어서 삼 장 계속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쳐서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온 족속을 쳐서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중에 너희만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사자가 움킨 것 얻고, 얻고야 어찌 숯불에서 부르짖겠으며 젊은 사자가 잡은 것이 없고야 어찌 굴에서 소리를 내겠느냐. 창애를 땅에 베풀지 아니하고야 새가 어찌 거기 치이겠으며 아무 잡힌 것이 없고야 창애가 어찌 땅에서 뛰겠느냐. 성읍에서 나팔을 불게 되고야 백성이 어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으며 여호와의 시키심이 아니고야 재앙이 어찌 성읍에 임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사자가 부르짖은즉 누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겠느냐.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즉 누가 예언하지 아니하겠느냐. 어, 일, 우리가 이제 일 절, 이 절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에, 설교 모두의 말씀을 드렸고요. 삼 절부터 <clears throat> 팔 절까지의 말씀은 모든 일에는 반드시 무엇이 있다?
아, 원인이 있답니다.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에 따른 결과라는 거죠. 두 사람의 마음을 합쳐야만 가는 거지, 두 사람의 마음을 합치지 않고서는 같이 동행할 수가 없고, 사자가 뭐 잡은 것 없이는 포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자가 무엇인가를 잡았기 때문에 포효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창에, 좀 어려운 말이죠. 쉬운 우리말로 바꾸면 덫입니다. 덫. 덫을 쳐야만이 새가 잡히는 거고, 새가 잡혀야만 덫이 튀어 오른다는 거죠. 이렇게 모든 일에는 원인이 있다는 건데, 우리 목사님들이 이 칠 절을 또 좀 뭐 왜곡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어, 왜곡이 아니라 오용해서 말씀하시는 경우가 가끔씩 있죠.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고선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종으로서 막 이렇게 이제 막 하는 경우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본문을 보면 그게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치기 전에 누구를 보낸다? 예, 선지자를 보내신다는 겁니다. 그 선지자를 통해서 반드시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베풀어 주신다는 그런 의미로 이 요절이 사용되어진 것입니다. 예, 그리고 팔 절 말미에 이제 이러한 관점 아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 아모스가 지금 예언한다. 그러니까 이 아모스가 증거하는 이 모든 말씀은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봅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내 힘을 쇠하게 하며 내 궁궐을 약탈하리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목자가 사자 입에서 양의 두 다리나 귀조각을 건져냄과 같이 사마리아에서 침상 모퉁이에나 걸상에 비단방석에 앉은 이스라엘 자손이 건져냄을 입으리라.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거하라. 어, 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너희들이 이제 타락하였기 때문에 반드시 너희들에게 대적을 손에 붙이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에는 그 남은 자 사상입니다. 이게 이제 미가서에도 나오고 이사야서에도 나오는데 이스라엘을 멸하되 완전히 멸하지는 않겠다. 남은 자를 남겨두겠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에도 잘 보시면은 그 유대 지파 중에서 어떻습니까? 몇 명이 남죠?
각 지파마다 만 이천 명씩 십사만 사천 명의 정확한 명수가 나오죠. 그래서 이걸 또 이 잘못 또 적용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단들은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들은 뭐 열두 지파고 그 지파에서 뭐 많은 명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는다 해가지고 또 사람을 끌어모으고 이렇게 막 지파를 정해주고 막 그러는 거 있죠, 그죠? 근데 그게 맞습니까? 아니면 그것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해당하는 겁니까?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만 해당하는 거지. 그 다음 내용에 보면 뭡니까? 허다한 무리들이 흰옷을 입고 나오더라. 그게 누굽니까? 우리들이죠, 그죠? 우리들, 이방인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도 유대인 중에서 십사만 사천 명은 구원하시기로 그 남은 자를 남겨두셨습니다. 여기에도 어, 남겼다는 것을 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와서 아모스가 전하고 있는데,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냐면은 남의 양을 치는 사람이 어, 짐승을 만나서 그 짐승들이 양을 물고 갔어요. 그런데 자, 그 주인이 이 양을 맡긴 목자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야, 네가 내 양 팔아먹었지, 도적질했지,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양의 조각 흔적 남은 것, 다리나 귀나 뭐 이런 신체 부위 짐승이 뜯어먹고 남긴 것을 가져가서 제가 훔친 것이 아니고 여기 남은 것이 있으니 보시옵소서. 자, 그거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짐승이 다 먹고 남은 것을 자기의 결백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제 주인에게 가져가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 멸하더라도 흔적을 남겨서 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는 그 표적을 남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아모스가 어, 그 모세의 율법에서 가지고 온 말씀을 여기 적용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봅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단들을 벌하며 그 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멸되며 큰 궁들이 결단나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된 원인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아모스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죄를 보응하는 날에 제일 먼저 하나님 뭘 하시겠다? 베델의 단들을 벌한다. 자, 베델에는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을 세우면서 거기에 뭘 쌓았죠? 금송아지 단을 쌓았죠. 그 단을 해파하시겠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심긴 우상이 아무것도 아님을 내가 보여주겠다는 거죠. 너희들이 그 제단, 우리가 그 구약 성경을 보면은 내가 위기에 몰렸을 때 살아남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뭡니까? 구원을 얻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단에 가서 그 뿔을 잡는 겁니다. 어. 근데 그 뿔들을 어떻게 하겠다? 꺾으시겠다. 너희들한테는 구원이 없다는 거죠.
어? 특히 이 우상을 섬기는 너희들에게는 더더욱 구원이 없다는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 여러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사치함을 나타내는 말이 겨울궁과 여름궁, 그리고 상아로 만든 상아궁. 어, 너희들의 사치에 대해서, 방탕한 삶에 대해서도 내가 반드시 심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장 내용을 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산에 거하는 바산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가난한 자를 학대하며 궁핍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가리켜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임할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 남은 자들을 끌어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대로 말미암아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지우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또 뭐 현대 우리 사회의 단모습을 같이 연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뭐 한때는 우리 사회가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 사회다 해가지고 사실 뭐 문제가 남성들에게 많이 있었던 것 인정합니다. 어, 우리 아버지들 세대 또 뭐 우리 세대 중에서도 좀 어, 보수적인 세대에서는 뭐 여러 가지로 뭐 어, 죄를 많이 지었죠. 근데 이 언젠가부터 우리 이 현대 사회에 우리 이 여성들도 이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가만히 보면은 여기에 말하는 바산의 암소, 아니, 바산이라고 하는 것은 골란 고원 밑에 있는 지역인데 에, 그 목지가 너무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그 성지순례 갔을 때 그 골란 고원 가는데 보니까 목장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소가 꼴을 잘 먹으니까 살이 찌고 얼마나 탐스럽게 이렇게 에, 길러졌겠습니까? 어, 그렇게 부유하고 사치한 이스라엘의 여인들을 빗대어서 하는 말이 이 바산 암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의 여성들의 타락함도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거죠. 어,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구절이 참 그렇죠. 남편에게 말하기를 뭐를 가지고 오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이 정도라면은 뭐 그 당시에 그 여성들이 얼만큼 하나님 앞에서 어, 잘못을 행하였는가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저는 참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 줄 모르겠어요. 어, 이런 말을 차마 뭐 이 자리에서 하기가 좀 못합니다만은, 어, 이제 밖에 나가면은 뭐, 어, 너는 병신이다 이러면 왜? 그러면은 어, 뭐 전화번호가 없지, 뭐 없다. 그럼 병신이라 그러죠. 남자나 여자나 다 그런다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하고 어, 얼마나 이 지금 뭐 남편에게 술을 가지고 와서 마시게 하라는 이 여인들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들이 우리 사회 각 곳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가정을 지키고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것도 큰 감사 제목의 하나입니다. 그렇죠? 아닙니까? 예. 우리가 가정이 튼튼해야 그 다음 자녀들도 튼튼하고 자녀들이 튼튼해야 집안 모두가 화평해지는 겁니다. 그 가정을 튼튼하게 하는 가장 첫 걸음이 아내는 남편에게, 남편은 아내에게 자기의 도리를 다하는 건데 이 이스라엘 사회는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사 절부터 봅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삼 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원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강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의 기뻐하는 바니라. 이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의 기뻐하는 바, 여기 한번 줄을 끊어놓기를 바랍니다. 자, 이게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적용됩니다. 어, 이들의 종교적 삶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베델에 가서 범죄하였다. 이제 베델은 조금 전에 설명을 했으니까 잘 알죠. 길갈은 어떤 장소로 기억납니까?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넌 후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열두 돌을 쌓았던 곳입니다. 기억나십니까? 그리고 여호수아가 군대의 진영을 제일 먼저 편성해서 한때 종교적 성지였던 곳이 길갈이었습니다. 근데 그 길갈과 베델, 거기서 자기들은 무엇을 섬겼다? 우상을 섬긴 겁니다. 자, 그런데 희생의 제물도 드렸고요, 십일조도 드렸고요, 다음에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서 수원제, 은혜에 감사하는 제사도 드렸고 낙헌제도 드렸습니다. 예배를 잘 드렸어요. 근데 뭐가 문제입니까? 제가 아까 줄 거라 그랬죠. 그 예배가 누구를 위한 것이었다? 자기를 위한 것이었다. 오늘날도 이렇게 자기를 위한 예배 드린 사람 많습니다. 아, 나는 오늘 주일 지켰어. 어, 난 새벽기도 갔어. 나는 수요 예배 드렸어. 나는 금요 철야기도 갔어. 이게 자기 위로. 어, 예배의 본질은 없고 자기 만족인 거죠. 의무감으로 예배에 나온다. 이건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예배가 온전하지 못한 예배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예배가 원래 하나님께 제물을 바칠 때 누룩을 넣습니까? 넣지 않습니까? 넣지 않죠. 근데 누룩 넣은 제물을 바쳤다고 돼 있거든요.
그리고 그 모든 제사와 이 모든 예배를 통해서 자기들의 기뻐하는 바대로 했다는, 자기들의 뜻대로 했다는 거죠. 자기를 위한 자기 예배. 오늘날도 자기를 위한 자기 예배를 드리면 우리가 안 됩니다. 오직 예배는 우리 교회에 딱 들어오는 예배당 들어온 입구에 뭐라고 기록해 놓은지 혹시 아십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꼭 한 번씩 읽어보고 들어오시면 여기 앉으셨을 때 내 마음이 달라집니다. 기도하고. 저는 어, 지금 우리 교회가 음, 조금은 여러 가지 환경적으로 어려운 부분도 없잖아 있지만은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배 전에 교회에 오면은 예배당에서, 교회는 우리 전체 건물이 삼 층까지니까 일 층 카페에서 친교하고 사교하는 거, 삼 층에서 뭐 친교하고 사교하고 책 보고 노는 거 다 좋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여기 예배당 안에서만큼은 예배와 관계되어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하나님께 옳지 않겠는가. 그래서 저희들이 좀 불편하지만은 신발도 벗어서 우리가 실내화로 갈아 신고 들어오게 그렇게 이제 시스템을 만들었는데, 그래서 예배의 본질을 좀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 예배는 기본적으로 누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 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중심이 되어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나타나는 이스라엘의 예배는 자기 만족을 위한 형식적인 예배였다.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 장에 넘어가면 또 유사한 말씀들이 나옵니다. 또 후반부에도 나오고요. 보겠습니다. 육 절부터 봅니다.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한가하게 하며 너희 각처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 지금부터 이루어지는 말씀은 딱 대입니다. 대. 전절과 후절로 대를 이루는데, 먼저 주님께서 너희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그런데 너희는 결코 돌아오지 않았다. 요게 계속 반복되어집니다. 보십시오. 칠 절 볼게요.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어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의 한 부분은 비를 얻고 땅의 한 부분은 비를 얻지 못하여 말랐음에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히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동일한 형태가 반복되고 있죠. 그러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기근도 가뭄도 이곳에 줄 수도 있고 저곳에 줄 수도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너희들에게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너희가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죠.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구 절. 내가 풍재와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종이로 너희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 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 가지 재해 그리고 해충으로 인해서 너희들을 쳤지만은 너희들은 내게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죠. 십 절. 내가 너희 중에 염병이 임하게 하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 가지 전염병과 전쟁으로 내가 너희들을 징계했는데 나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너희들에게 알렸는데도 너희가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마음이 돌같이 굳었다는 거죠. 십일 절. 내가 너희 중의 성읍 무너뜨리기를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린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징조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쳐 주셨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에 반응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혹시 오늘날 우리의 삶이 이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각양 방식으로 내 삶 속에 하나님께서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어, 또 네가 지금 잘못 가고 있다 하는 그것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마음이 돌같이 굳어서 그냥 내 방식대로 사치하고 내 방식대로 타락하고 내 방식대로 예배드리고 내 방식대로 우상을 쫓아가는 그런 상황 속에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대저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자는 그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자, 우리가 이 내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이것도 또 잘못 해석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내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이 말은 좋은 취지입니까? 부정적인 취지입니까? 부정적인 취지. 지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 진노해서 너희들을 심판하겠다. 심판의 하나님이 내 앞에 와 있다. 이제 네가 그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문맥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그런데 또 이 말씀만 탁 뽑아가지고 하나님 만나기를 예비하라 해가지고 또 이 설교를, 주제 설교를 해 나가시는데, 성경은 앞뒤 전후 문맥을 잘 살펴서 그 본질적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이스라엘을 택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이시다. 또 하나님은 산들을 만드셨고 바람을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행하심을 어떠하셨다? 사람들에게 알게 했다, 보이셨다는 거예요. 그런 만군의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서 이제 본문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 이사야서 일 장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좀 더 회복을 해야 되는데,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우리 한번 소리내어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오늘날 드리고 있는 이 예배에 어떤 부분을 좀 더 돌아봐야 될 것인가? 한번 말씀으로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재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뇨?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정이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가리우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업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오늘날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예배 돌아보는 좋은 계기의 말씀으로 삼아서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범죄하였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하였는지요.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택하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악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귀한 예배당까지 인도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에 복을 주셔서 삶이 부족하지 않게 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그릇된 길로 가고자 하는 욕망 속에 빠져 있음을 가끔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고백하게 하옵시고 꿇어앉게 하옵시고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께 단지 보이기 위해서 나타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며, 또한 우리의 삶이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와 객을 도우며 사랑하며 섬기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가 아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열린 가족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